어, 잠깐만, 여기 너무 어수선해서. 이게 그거거든. 이거 막 덮으라고 하는 거. 근데 이게 음식물이나 그런 게 가끔씩 튀어가지고, 알지? 막 이게 덮을 순 있는데 가슴 쪽에 가리긴 또 싫어, 얘가. 아, 보일까봐 너무 무서워. 어떡해. 나 너무 무서워. 보일까봐. 난 일단 여기서 나가면 나중에 립부터 바르고요. 지금 머리가 다 풀린 관계로 여기가 더우니까 머리가 다 풀리거든. 일단 가르마를 좀 타볼까요? 어머, 난리가 났을 자 머리가. 그래, 정리 정도는 해줘야 머리를. 됐나요? 왜 하은님이 휴무 관리 시작하게 된 거예요? 이러는데, 저는 내가 딱 여기서 십 년 일할 때요, 그만둔 언니랑 같이 이거를 한 달씩 하게 된 거야. 그러니까 유일무이하게 그 언니랑 나랑 둘이서 한 번도 일을 그만두지 않고 십 년 동안 일을 했거든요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또 이제 내가 계속 이제 해왔던 거지. 그러니까 그때 맨 처음에 내가 언니랑 같이 하게 됐으니까 내가 그만두지 않는 한 내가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죠. 하은 언니 항상 텐션도 좋고 말도 이쁘게 하시고 스트레스는 어떻게 푸세요? 나 스트레스요? 사실 내가 입버릇처럼 아 스트레스 이렇게 얘기하거든? 근데 잘 모르겠어. 내가 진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건지 입버릇처럼 그냥 아우 피곤해, 아우 스트레스 약간 이걸 입버릇처럼 얘기하는 건지, 난 스트레스 잘 안 받는 것 같은데. 안 받으려고 또 노력하는 것 같기도 하고. 아 근데 나도 사람인지라 스트레스는 받겠지. 근데 그 스트레스를 웬만하면은 깊게까지 그리고 오랫동안 질질 안 끌려고 하는 것 같아. 이게 오랫동안 이 스트레스를 질질 끌면은 나만 손해고 내 에너지 소비가 너무 많아. 그럼 무기력해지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또 짜증나고. 그럼 내 돈은 누가 벌어다 줄 건데? 내 인생은 누가 살아줄 거야? 어, 앙첼로는 요거 발롱블루 베젤에 다이아 박혀있는 거고요. 삼십육 밀리미터 보이나? 요렇게 여기에 다이아 박혀있고요. 삼십육 밀리미터 발롱블루. 이거 요거는 그냥 까르띠에 러브 팔찌. Lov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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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 O V V E 맞나? L O V V E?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야? 가족, 친구 모두. 어머, 우리 만세진둘님이 어머, 오늘 술을 조금 한잔 하셨나봐. 어떡하면 좋아. 맞아. 저분도 술을 드시고 어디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할 데도 없고 뭔가 받아주는 사람도 없고 얼마나 답답하겠어. 그러니까 이제 술 한잔 먹고 이런 데 와가지고 채팅도 치고 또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걸 또 안주 삼아 그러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너무 우리 안 좋게만 보지 맙시다.
맞잖아요. 발롱블루 곧 구매각인데 삼십삼 말고 삼십육을 하신 이유가, 내가 살 때는 삼십일 밀리미터랑 삼십육 밀리미터가 있어요. 삼십삼 밀리미터는 없었어요. 박채, 뭐야, 박레이첼님. 그리고 삼십일 밀리미터 맨 처음에 콤비를 꼈거든요? 콤비를 꼈는데 시계 초점이 안 맞는 거예요. 그래서 까르띠 전화를 했지. 까르띠 전화를 해가지고 어, 나 지금 시계가 너무 이상하다. 그랬더니 들고 와보래요. 그랬는데 갔더니 시계를 체크를 해주는 거예요. 무슨 기계 위에 올려놓고서는 초점 맞는 것부터 시작해서 이제 하더니, 그러면은 혹시 이거를 맡겨놓고 나중에 오후쯤에 오실 수 있냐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어 알겠어요 이래놓고서 아침에 이제 제가 열 시에 문 열자마자 갔거든요. 아침에 열 시에 갔으니까 아침 열 시로 맞춰놨을 거 아니에요. 그래갖고 오후에 갔더니 시계가 미친듯이 빠른 거야. 막 저녁 여덟 시에 가 있고 막 알지. 막 저녁 아홉 시에 가 있고 막 그러는 거예요. 그래갖고 이 사람들도 깜짝 놀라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죄송하다고, 어, 아무래도 이게 시계를 잘못 판 것 같다고. 그랬더니 이제 막 이제 내가 그랬어. 그러면은 이거 다른 거 똑같은 거 다른 거 달라 그랬더니 하필이면 그게 또 내가 들고 온 게 마지막이었던 거, 마지막이었던 거야. 삼십일 밀리미터 콤비가. 그래가지고 발롱블루인데 베젤에 다이아 있는 걸로 보여주세요 내가 그랬지. 근데 삼십일 밀리미터를 끼니까 뭔가 작은데 다이아가 박혀있으니까 뭔가 어 뭔가 알죠? 별로 안 이쁜 느낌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조금 심플하다 보니까 삼십육 밀리미터를 산 것 같아요. 하지만 그래도 다이아 바뀐 것보다 콤비가 더 이뻤다. 약간 요런 느낌? 맞아. 까르띠에 디자인이 심플하고 이쁜 거. 그것도 진짜 이쁜 거 알아요? 나는 사실 이 시계를, 그러니까 나는 약간 어떤 스타일이냐면요, 만약에 내가 발롱블루가 가지고 싶어 그러면은 그 까르띠에 매장에 가서 발롱블루로 되어 있는 디자인 다 보여주세요. 난 그래. 그래 발롱블루를 사서 왔는데, 그러고 이제 얼마 안 있다가 백화점 또 갔어요. 백화점에 갔는데 백화점에 그 뭐 아메리칸 탱크인가? 금색으로 요렇게 긴 거 있어요. 너무 이뻐 그것도. 어 맞아, 탱크 아메리카 금장. 근데 저게 또 색깔이 줄이 브라운 계열이에요. 어, 너무 예, 뒤집어져요. 진짜 너무 멋이, 뭐, 너무 이쁜 시계야. 근데 사실 그거는 조금 가죽으로 되어 있는 거라 내 홀복에는 조금 안 어울릴 것 같더라고. 헐, 하은님 왼쪽 팔목 좀 그거 여자들이 다 가, 갖는 점인 거 아시나요? 이 점이요? 이 점이 또 여자들만 가지는 점이에요? 빨리 대답해봐봐, 다니다니님. 이 점이 혹시 여자들만 가질 수 있는 점인가요? 다니님 그거 알아요? 남자만 있는 점인데 밑에 점이 있는 거. 그래서 나 옆에 점 있잖아. 볼록 튀어나와 있는 점. 그리고 나 여기도 점 있잖아. 이 또 트랜스젠더만 있는 점인 거 알죠, 여러분들? 만돌 오빠, 내가 아까 뭐라 해갖고 삐진 거야? 자는 거야? 지금 내 얘기 들어주고 있는 거야, 오빠? 오빠, 지금 내 얘기 들어주고 있는 거야? 어우, 지금 세상 다정해. 왜 채팅이 없어, 우리 만돌 오빠. 아, 만돌 오빠 체금 상태. <laughs> 체금이래요. 어, 죄송합니다. <laughs> 언니, 만돌씨 여자, 여자야? 여자야, 진돌 오빠? 남자가 아니고? 어, 잘 가라.
나의 진돌아.